제가 지금 음, 하여튼 뭐 열심히 그래도
네. 어, 궁금한 거 혹시 있으실까요? 저는 사실 트로트 가족의 탄생 비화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
아, 아, 예, 예.
우리 어떻게 아버님의 끼와 재능을 물려받아서 또 아드님인 소해찬 가수님 그리고 따님인 소유미 가수님, 네, 정말 멋진 두 남매를 두셨잖아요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다니면서 원래 가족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오늘 또 챙겨주시니까 안 할 수 없네요.
네. 어, 내년에는 우리 시장님, 소유미 가수님, 소해찬 가수님 같이 오시는 건 어떨까요? 그죠? 네.
<laughs> 괜찮겠어요?
<laughs> 네.
아, 사실, 네.
우리 가수님께서 여러분들 감기 기운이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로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이렇게 감기 기운도 싹 물리치고 멋진 무대를 꾸며주실 거라고 하니까 다음 곡도 계속해서 이어듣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진행자, 엠씨 사회자 분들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너무나 어, 아름답고 진행도 너무나 매끄럽게 잘해주셔서 에, 이 무대가 더 사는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팔 일날 에스비에스 골 때리는 그녀의 저희 딸내미가 나오거든요. 어, 원더우먼이라는 팀이 작년에 빠이빠이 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, 아시겠죠? 예, 제가 코로나 때 코로나십구 빠이빠이야 이렇게 많이 외쳤거든요. 코로나가 이제 물러가고 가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의 정말 근심, 걱정 정말 빠이빠이 됩니다. 저는 원래 이 노래할 때 무명 빠이빠이야. 제가 이십사 년 동안 무명이었거든요. 이십사 년 동안 정말 고생만 하다가 딱 빠이빠이 내고 나오니까 방송국에서 너 가요계에서 빠이빠이해. 가수는 제목대로 되는 거야. 그래서 순간 흠칫했어요. 깜짝 놀랐는데 제가 생각하기를 아, 무명 빠이빠이야. 그래서 방송마다 다니면서 합니다. 저는 무명 빠이빠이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무명 빠이빠이하고 빠이빠이하고 방 떴습니다. 그런 연유로 여러분 고맙습니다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양산시 파이팅! 하북면 파이팅! 지고 떠나가는 여자야 울 줄 알았지 착각하지 마. 너를 잡을 줄 아냐.
네, 이어질 무대 여러분들 판소리계 신동, 트롯 신동, 미스 트롯으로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누굴까요? 네, 어, 김태연 양이 우리 양산시를 찾아왔습니다. 어느덧 어엿한 숙녀가 됐습니다. 아기호랑이 김태연 양의 무대 바로 모셔보겠습니다. 김태연 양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어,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? 네, 이제 비도 그쳤고 정말 십일월에 이렇게 멋진 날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 또 우리 하북 가을 문화축제도 내년에 더 좋은 무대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안녕히 돌아가셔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아나운서 김민정이었습니다.
태연아, 고개 한 들어봐라. 예, 예. 사진만 안 해도 것 같아. 태연아. 나 고개를 안 내네. 태연아, 고개 한 번만 들어라. 태연아.
아니, 이야기는 안 했어.